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복음 말씀은 지난주에 우리가 들었던 복음 말씀에서 바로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는 베드로 사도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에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딱 부러지 올바로 제대로 대답한 장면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를 반석으로 삼아서 당신의 교회를 세우고 베드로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렇게 되게 훈훈한 모습 직후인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라고 꾸짖으십니다. 베드로가 아직 그리스도의 사명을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해프닝이 일어난 것이죠.
하지만 베드로 사도의 이런 부족한 모습에 우리들은 어쩌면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성인께서도 잘못하고 이렇게 부족하셨던 적들이 있었구나. 부족한 우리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충실히 살아간다면 성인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날마다 자신을 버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충실히 살아간다라면은 마침내 하느님 나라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릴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러한 제자의 길로 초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는 말씀은 당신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기꺼이 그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실 주님께서 지고 가셨던 십자가는 대단히 무겁기 때문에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마음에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질 수 있는 십자가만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내 어깨 위에 있는 십자가가 어떻게 보면 너무 무겁다라고 생각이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교회의 오랜 역사를 통해서 경험으로 알고 있고 또는 우리 삶에서 그 주님에 대한 믿음과 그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삼 년 전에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우리나라를 오셔서 좀 지내신 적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한 백 시간 정도를 머무시다 가셨는데 그 일정이 여든 살이 다 돼가는 할아버지가 소화하기에는 참 빡빡한 일정이었습니다. 거의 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셨잖아요. 그죠? 뭐 저기 뭐 해미 내려갔다가 또 서울에도 뭐 있다가 또 뭐 이렇게 그 여러 군데 뭐 꽃동네도 가시고 뭐 이렇게. 근데 하니, 하지만 이제 교황님께서는 교우들을 만나는 자리에서는 언제나 활기가 넘치셨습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 어린이들을 만나실 때 그러하셨지요. 우리나라 언론들은 이러한 교황님의 모습에 놀라우면서 도대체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시길래, 뭐 교황님의 건강관리 기법, 뭐 뭘 잡수시니까 이렇게 좋더라, 뭐 이런 것들을 좀 알아내 보려고 이제 그 이제 언론 그 뭐냐 그 언론 보고 어떤 그 이제 대변인 신부님이 오셔서 가지고 기자들 브리핑을 했었잖아요. 그럴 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교황님께서는 건강관리 어떻게 하시길래 이렇게 활기차게 다니십니까? 라고. 이 교황청 대변인이었던 롬바르디 신부님의 설명은 이것이었습니다. Grazia di stato라고, 네, 이태리 말로 하느님께서 사람에게 자신이 필요한 만큼의 은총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Stato는 그, 그 상태, 그 상태에 따른 grazia, 은총이다라는 거죠. 그 일정을 해낼 수 있는 힘은 교황님의 뭐 평소 건강관리가 아니라 하느님의 은총으로 가능했다라는 거, 그 말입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도 이 grazia di stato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를 내팽겨친다라면은 당장은 편할지도 모르지만은 하느님의 이러한 은총을 느낄 수 있는 기회 자체를 내던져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다시 오실 때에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겠다라고 하셨는데 아마 그렇게 된다라면 어두운 곳에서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성실히 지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으로 힘을 주시기를 청하면서 이 미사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